사진을 보시면 좀 복잡하지요. 제가 뭐 어, 아는 대로 쭉 기운을 더 나열하면 정말 복잡해서 못 보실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표현을 했다고 보시면 될 텐데, 이거 남색, 파란색 원이 있지요. 파란색 원이 중앙에 하나 있고 왼쪽에 하나 있지요. 저 둘 다 악령입니다. 제가 항상 소개하는 그 악령인데 레벨은 J 레벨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는 힘이 뭐 이를테면 태권도 같으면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쭉 있는데 그 일 단, 이 단, 삼 단 정도의 힘의 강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테고, J 레벨이면 A, B, C, D, E, F, G, H, I, J, J니까 어, A에서부터 시작을 해도 어, J까지는 많은 단계를 거쳐 올라간 어떤 나쁜 기운을 가진 뭐 보이지 않는 세상의 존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텐데, J 레벨이면 상당하지요. J 레벨 악령이 둘이 서 있다. 저곳이 어딘지는 뭐 당연히 아실 테고, 그래서 저 악령 자체가 참 좋지 못한 살기들을 대동을 하고 다닙니다. 저렇게 이제 공간감이 없어서 그 푸른 집 뒤편에서 있고 왼편에서 있는데 공간감이 없으니까 이제 뭐 저렇게밖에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데, 어, 남색 정중앙에 있는 남색 어, 주변에 보면 붉은색 구간이 있지. 붉은색 구간. 이 구간인데 여기 보면 세상을 엎는 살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을 다 엎어버리고 싶다는 그런 살기입니다. 그리고 이 사각 영역, 이 사각 영역이 방탕한 부귀살기다. 그러니까 방탕하다 이 말입니다. 부와 기를 누리는 사람들 중에는 뭐 성실하게 자기가 노력해서 쌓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 그 기운 자체가. 그래서 방탕한 부귀살기. 뭐 방탕한 부귀살기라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지 못한 부와 기를 누리는 어, 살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테고, 그 다음에 잘 보이지는 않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이 부분은 재물 파산살기입니다. 대재물 파산살기. 여기 보면 까만색 부분 있지요. 까만색으로 공간 영역이 칠해진 부분이 대재물 파산살기입니다. 큰 돈을 날려버리고 소모를 하게 하고 엉뚱한 곳에 하는 그런 살기고, 그 다음에 어, 이 까만 원 자체만 있는 부분 있지요. 이 부분도 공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텐데, 이렇게 이렇게 된 부분이 전부 이 공간 안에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테고, 이 부분도 재물 파산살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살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이 어, 조금 부분이 제대로 묘사가 안 되는데 폭압, 폭정살기입니다. 폭압. 마음대로 그냥 뭐 휘두른다는 그런 살기입니다. 권력을. 그래서 이 부분 외에 더 설명을 드리자면 뭐 이 화면 전체에 가득 찰 겁니다. 살기가. 원래 이 악령들은 세상의 대부분의 살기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붉은 원이 또 하나 서 있지요. 붉은 원이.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악령 옆에 붉은 원이 또 하나 서 있지요. 이 부분은 풍수터 악살기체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 풍수에서 진정한 혈을 찾는 방법이 있는데 아주 간단하게 어, 그 풍수살기가 어, 아주 악하게 모든 기운이 모여들 때는 그 악한 기운들과 매치되고 뭐 결합이 되고 해서 어떤 인공지능 같은 생명력이 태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반대로 아주 길하고 경사스럽고 선한 기운이 모여들면 거기도 기운들이 서로 조합이 되고 얽히고 매칭이 되어서 이러한 인공지능적인 생명력을 가진 어, 생명력을 가진 기운체가 형성이 된다. 그 두 가지인데, 이 악령들은 보면 꼭 풍수터에서 아주 악질적으로 어, 나쁜 기운들이 모여서 뭉쳐져서 결합이 된 어떤 어, 기체, 기로 된 어, 생명력을 가진 어, 그들을 항상 대동을 하고 다닙니다. 이 이유는 제가 뭐 정확히 파악은 하지는 않았지만 아마도 인간들에게 자기들 정체가 들켰을 때는 풍수상의 살기가 침범했다, 뭐 이런 정도로 어, 인간들에게 이해를 시키고 자기들은 그 뒤로 숨어버리는 그런 용도가 아닌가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럼 이 살기를 저 푸른 집에 왜 대동을 하고 나타났을까요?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요. 한 나라를 흔들어 버리려면 두목을 잡아버리면 다 흔들리겠지요. 그래서 저 살기들을 이 나라 두목한테 모조리 넣어서 나라 전체를 흔들겠다는 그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소개한 다오징 도구를 가지고 어, 몇 년간 찍힌 이 나라의 푸른 집에 대고 어, 그 사진에 대고 다오징을 해보시면 미세하게 흔들릴 때도 있지만 어, 표가 나게 야 이건 제법 흔들리는데 이런 정도도 자주 표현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그때는 아, 참 이 나라 두목을 잡고 나라 전체를 저 무수한 역겨운 살기를 이 나라 두목을 통해서 이 나라에 다 실현을 시켰구나, 실현시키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생각이 분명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악령들을 소개를 할 때마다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이유가 있으니까 저렇게 저러한 기운들을 어, 두목에게 밀어대는 겁니다. 두목이란 사람이 정신적인 부분, 사상적인 부분이 너무 문제가 많지요. 문제가 많고 뭐 풍수적인 부분을 들여다보면 그 두목에 대해서 참 기가 막힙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기가 막힌데 어쨌든 저 악령들은 분명한 이유가 있고 자기들이 그 뜻을, 나쁜 뜻을 실현시킬 수 있는 분명한 사람에게만 저런 짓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 자체에도 마음이 있고 어, 바른 도리를 행하겠다고 돌아서 버리면 자기들도 그 마음 자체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못하겠지요. 그렇지만 분명하게 어, 정신적인 부분이나 사상적인 부분이 문제가 있으면 있다고 판단이 되면 저렇게 해버립니다. 저들도 분명한 도리나 이치가 있을 때는 다가가서 저런 살기들을 어, 뿌려서 나라나 사회나 뭐 흔들어, 흔들어 버린다는 건데, 왼쪽에 서 있는 악령도 저 기운, 저 시커멓고 역겨운 기운을 같이 가지고 있다. 키도 상당한데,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존재들은 그 어, 키의 크기나 뭐 덩치 정도가 아주 다양하다고 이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시 보충 설명을 하자면, 아, 이 부분들이 그냥 한번 설명해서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거나 뭐 놓치는 부분들이 계실 텐데, 가장자리 붉은 노는 세상을 엎어버리는 살기, 다 엎어버리고 싶다. 그리고 사각기둥은 방탕한 부귀살기, 아래로부터 세 번째는 대파단 살기, 한 집안 같으면 재물을 다 들어 엎어버리는 그런 살기입니다. 그리고 포가 폭정 살기, 자기 마음대로 다 한다, 뭐 이런 살기입니다. 제가 그렇게 좀 음성을 높여서 말씀드린 부분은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분노가 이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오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테고, 자막은 제가 앞에서 설명한 그 부분들이 어, 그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될 텐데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저도 어, 이전에 자미원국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 등등에서 소개한 어, 그 풍수터 기운을 어렸을 때부터 받고 자라났기 때문에 한번 대노하면 저도 주체를 할 수가 없는데, 그게 이제 목구멍까지 올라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이제 그 분노를 표현한 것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미라고 이해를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런데 저 경우를 그러면 왜, 어, 알면서도 물러가게 못했냐? 제가 항상 저것만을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저도 할 일이 있고 저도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저 경우는 격가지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무 같으면 격가지 쳐내도 또 나고 또 나고 하니까 제가 감시 안 하고 있으면 또 슬금슬금 이렇게 또 들어가 자리 잡고 이뤄내고 나면 또 슬금슬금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그 저 부분은 사실상 어, 사람들이, 이 나라 국민들이 알기 전에는 어떻게 해볼 방법이나 대책이 없다 정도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 푸른 기와집 자체를 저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이 나라 국민 대부분이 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이유는 모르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거기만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언성을 뭐 높이거나 그렇게 하진 않을 텐데, 이 나라 동해 쪽에 보면 남색 원이 있지요. 그 부분에 또 악령들 무리가 있습니다. 그 살기 정도는 뭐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여기 보면 무능자 기생살기라 해서 노란색 직선이 있는 구간 있지요. 이 전체가 무능자, 아무 능력도 없으면서 설치고 다니는 그러한 살기입니다. 무능자 기생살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점 설명하시면 여러분들은 너무 많이 겪어봤으니까 금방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조경 난행살기, 자꾸 이 부분인데 이 영역입니다. 역시 공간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꾸 나라 일이 막힙니다. 나라 일도 막히고 이 기운 자체를 자기들만 가지고 있냐면 이 기운 자체를 이 나라 전체에 다 뒤집어 씌워버립니다. 그러면 사정이 어려운 분들, 인생살이가 고달픈 분들한테 다가가겠지요. 그래서 자꾸 일이 막히고 나라 전체가 뭐 바퀴가 빠진 것처럼 뭐 일도 진행도 잘 안되고 뭐 그렇게 되는 살기입니다. 그리고 사고살기, 붉은 사고살기, 자꾸 뭐 생각지도 못한 사고가 생기거나 기타 등등 좀 여러분들이 뭐 뉴스 매체나 뭐 티비를 봤을 때 참 왜 이러지 이런 그런 살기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 외곽 영역에서 내부까지 모두 포함된 이 살기는 잡다한 살기입니다. 너저분하고 짜증나고 막히고 엉망이 되는 살기, 그리고 뭐 기타 등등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 살기를 표현하자면 역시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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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쭉 설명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 부분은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미 푸른 집에서도 제가 미리 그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 악령 무리들이 이 나라에만 그러냐, 그렇지는 않고 이 나라에 어느 정도 머물고 있다가 또 다른 나라에 가서 또 그렇게 하고 뭐 그렇게 어, 다니는 존재들인데, 이 나라는 분명한 이유가 있지요. 두목이란 작자가 좀 그렇고 그런 사람이라는 걸 분명히 아니까 일, 이 년간 참으로 동해 쪽에 많이 많은 시간을 머물면서 이 나라 전체를 휘어잡아서 자기들 마음대로 끌고 갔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역시 보충 설명입니다. 어, 이전 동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그들이 일을 꾸밀 때는 한 가지만, 한 가지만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그리고 이 부분 중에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은 그냥 패스하시고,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핵심이 뭔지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앞서 소개한 다우징 도구를 어, 이 나라 전체 위성사진이나 아니면 저 남색 부근에 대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본인이 아, 이건 정말 그런 기운이 움직이고 있구나, 그렇게 느끼실 정도로 흔들리거나 어, 그렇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아셔야만 저들은 가버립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저 살기 자체가 기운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저 기운을 느끼보면 참 역겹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아마도 저 기운을 제대로 느끼시는 분이 몇 분일지 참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기운을 느끼시거나 수행하시는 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 왜 저런 기운을 느끼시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뭐 이런 개인적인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 기운들을 대동하는 악령들을 그냥 둬서는 나라 존립 자체가 위협받을 수 있는 단계까지 온 겁니다. 저는 기준점을 항상 그렇게 세우고 있습니다. 어, 제가 행동을 하거나 제 나름대로 제가 어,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해서 결사적으로 맞서겠다는 그 단계를 제게까지 그 위협이 다가와서 정말 이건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는 저도 모든 행동을 할 자격이 있다. 그렇게 기준점을 세우고 있습니다. 세상이라는 것이 오로지 저만의 생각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니까 저는 어, 최대한 어, 기준점을 낮춰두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저에게까지 상당히 위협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 때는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겹쳐서 일어났을 때만이 행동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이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은 더 이상 두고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뭐 살기 정도는 여러분들이 더 말씀을 안 드려도 충분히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의도를 아실 것 같고, 뭐 무능자 기생살기는 무능자 기생살기 자체를 여러분들이 아무 능력도 없이 그냥 뭐 부도 누리고 귀도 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혹시 놓친 부분이 있나 이제 쭉 어, 자막을 보면서 어, 놓친 부분이 있으면 더 설명을 드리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기운을 통째로 나라에 뒤집어 씌우면 뭐 잘 사는 사람들, 그리고 뭐 귀하고 권력 있고 이런 분들한테는 다가가지는 않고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 참 힘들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더 인생이 참 살기가 힘들다는 느낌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어려운 처지에 놓인 분들 중에 일부 국민들께는 너무 견디기 힘든 위협으로 다가갑니다. 저 기운이. 경제사정이 점점 말이 아니고 지금 보면 뭐 동네 그 생필품을 파는 대형 슈퍼도 손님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여실히 볼 수가 있는데, 하, 그 뭐 정말 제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이 일을 누군가 좀 알고 제 대신에 해주면 어떨까. 근데 꼭 제가 뭐 이렇게 언급을 해서 어, 이러한 부분들을 많은 분들한테 알려야 하는가, 그런 생각을 가끔씩 해봅니다. 뭐, 아, 그런 부분을 제가 뭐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하여, 하여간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해야 될 일이고, 그래서 다우징을 동해 쪽이나 푸른 기와집 일, 이 년 사이에 찍힌 사진에 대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사진 자체는 그 당시 상황의 기운을 포함을 하고 있으니까 뭐 위성사진도 좋고 일, 이 년간 사이에 찍힌 사진에 대고 다우징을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이 나라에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좀 줄어들게 됩니다. 생필품 대형 슈퍼도 눈에 띄게 손님이 없습니다.
점점 어려운 시기로 진입해 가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하시면서 동해 쪽과 푸른 기와집 쪽에 나쁜 기운을 대동한 저 악령들을 이 나라에 가급적이면 접근을 못하게끔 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우징을 통해서. 저 무리들은 때로는 이 나라 저 나라 기웃거리며 짓을 하고 다닙니다. 뭐 제가 그렇게 기웃거리는 나라까지 따라가서 그 사진을 대고 어 이렇다고 할 것까지는 없어 보이고, 저 역겨운 기운과 저 악령의 행동 자체를 여러분들은 뭐 피부에 닿지 않게 생각, 피부에 절실하게 뭐 다 다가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실 텐데 동영상을 보시는 정도의 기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는 부분이 그 메두사라고 해서 그 얼굴만 보면 굳어진다고 하지요. 신화 속에 나오는 뭐 요물인데 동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푸른 기와집과 동해를 바라보면서 느끼는 부분이 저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상황들이 푸른 기와집과 동해에서 일어난 상황들이 저러했다고 영상 속에서 나오는 것처럼 저러한 역겨운 상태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간들이 알면 저 상황을 더 많이 알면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고, 인류 대부분이 알게 되면 인류는 저들을 절대로 그냥 놔두지 않고 전면전으로 가게 되니까 그 부분을 저들이 제일 두려워합니다. 어, 사실 이 부분들이 우리 모두, 모두의 인간들이 사악한 행동이나 사악한 마음을 가지면서 일어난 것이라서 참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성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